저 아까 집에 오는 길에 바지 밑단이 다 젖어가지고 그냥 원피스로 갈아입어버렸습니다. 그리고 그 집 오는 길에 비바람이 너무 세차게 불더라고요. 그래서 머리도 그냥 하나로 묶어버렸습니다. 이제 그 친한 언니네 집 근처에 있는 와인바로 갈 건데, 제가 원래 오늘 친구랑 이태원에 있는 하우스클럽에 가기로 했었거든요. 근데 비가 너무 많이 오는 바람에 약속이 취소됐어요. 그치만 비가 많이 오는 날에는 와인바를 가면 된다. 실내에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Yes!
라다가 운전하는 차. <laughs> 저기 면허 따신 지 혹시 얼마나 됐어요?
저 어제요.
너 진짜 얼마나 됐어?
1년?
뭐?
더 됐지. 2년?
그거밖에 안 됐어? 그 운전 구력 2년이면은 만약에 내가 이렇게 카메라를 뒤에서 찍고 있잖아.
응.
그럼 갑자기 이제 이거 신경 쓰느라 집중 안 돼가지고 사고 나고 이러는 거 아니야?
걱정하지 마세요.
무서운데?
걱정하지 마세요.
이제
계산.
사람 많아?
테이블이 2인석밖에 없어.
아이고. 저희 와인바 먼저 갔다가 <laughs> 자리가 예약 시간보다 너무 일찍 가가지고 자리가 없어서 먼저 식사하러.
K-와인.
<laughs>
올려놔도 될 것 같은데?
알겠습니다.
안 찍는데?
Oh, fuck.
응, 나는
나 귀염상 아니야?
너? 넌 토끼상이야.
자리 생겼다. 근데 지금?
뭐 먹지?
그러게.
짠.
우리의 시작은 우아했다.
아, 더 시킬까? 이러고 내일 영상으로 확인하는 거야. 우리 몇 병 먹었어? 이러고. 지금 먹어야겠다.
뭐?
숙취해소제를 사더라고. 나 이거 1+1에서 2개 샀거든. 먹을 사람.
언니 마셔?
숙취가 이제 날이 갈수록 심해져서 <laughs> 갑자기 아침에.
이 김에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 라다의 비타민 파우치.
그러니까 영양제, 보조제, 숙취해소제 이런 거 잘 챙겨 먹어야 된다니까?
센시안. 아, 이거는 그거 비타민. 그 다음에 이거 밀크시슬. 그 다음에 이거 다이어트 보조제. 대웅제약.
너 밀크시슬 어디 거 먹어?
다음에 이거 녹십자.
밀크시슬 거기 거 먹어야 돼. 그 셀메드.
락토핏. 다음에 <laughs> 다 끝났나? 다 끝났어요. 왜 개 섹시하다.
<laughs> 왜 이래 근데? 아니 근데 이게 듣는 사람이 없으면 괜찮은데 듣는 사람 많을 때 꼭 이런다니까? 빡치게.
잘 나온다.
응.
약간
랄라랄라랄라 라라라라 라라라라.
세변제. <laughs>
내가 얘랑
어, 뭐야?
이런 거 알려고 Get Ready With Me인데 이제 제 영상 제목을 시계 어그로를 끄는 거야.
최소 4, 5천이야. 근데 얘가 말했거든? 얘가 모델이라면 한 장당 20만 원 정도 받는데 그러면 하루에
요즘 그 안면 윤곽 이런 거 유행이잖아. 광대뼈 등뼈 이런 거. 근데 이제 광대 부자의 Get Ready With Me 막 이지랄하면서 여러분 윤곽 성형 왜 하세요?
한 달 동안 숨 쉬고 일을 해야 한 달에 200만 원 벌어야 돼.
우리 충분히 아름다워요.
하루에 200만 원씩 벌어야
막 이지랄하는 거지. 광대 치는 메이크업 이러면서. 나도 하고 싶어. 나 허벅지.
아, 왜냐면 내가 그 미용실 쌤이 다 그 최근에 하고 왔단 말이야. 진짜 그 흉터를 봤거든?
비닐봉지 가방 하나 사는데 150만 원.
그러니까 내가 미용실을 진짜 자주는 안 가는데 한 걸 봤는데 흉터가 점이야.
코트 사는데 540만 원짜리.
그러니까 진짜 점밖에 안 되고 근데
겨드랑이 밑에 저런 게 하죠.
무한 누나 3억 댄대.
아니야, 여기 요쪽에 있는데 그 흉터가 요쪽에 있는데 여기랑 그 부유방이랑 그리고
발렌시아가 쓴 거 2억, 나머지는 1, 3억. 월세 5,500.
그리고 심지어 너가 갔던 집 왕십리 그 집 맞냐?
서비스로 뭐 겨드랑이까지 해가지고 다 뺐는데
역삼이냐? 그 집 아직 안 뺐대.
얼마 안 들었어.
안 뺐대.
얘 거기 그 다음에야.
근데 진짜 180?
그 뭐 역삼이야?
나 할래. 그니까. 근데 나 이게 최근에 느낀 건데 미성년자가 스스로 이제 정상적인 판단을 이성적인 판단을 못하니까 그거를 좀 참작해주기 위한 단계로서의 존재하는 그 미성년자인 거잖아. 근데 <laughs> 평소에는 그런 생각을 안 하다가 요즘 든 생각이 아, 나 생각해보니까 22살? 23살까지도 나는 정상적인 판단이 잘 안 됐었거든. 그러니까 미성년자는 미성년자의 이유가 진짜 있고 또 막 20대 초반까지도 사실 이성적인 판단이 스스로 잘 안 돼. 그러니까 그 이전 단계, 그 성인 그 이전에
발언을 하자면 난 체벌이 다시 살아나야 된다고 생각해.
살아나야 돼.
어느 정도는.
지금 몇 시지? 지금 3시 6분인데 우리 지금 노래방에
아니 뭐 얼마나 높은 노래 하려는 거야? 아, 부르는 거 들어볼게요.
3차? 3차를 왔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 낮은 부분만.
방금 집에 도착해서 잠깐 쉬려고 침대에 누워있는데 <clears throat> 지금 시간이 5시 40분이에요. 너무 졸린데 제가 내일 아침부터 일정이 있어가지고 아침 6시에는 일어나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잠을 자지 못한다는 뜻입니다. 그치만 괜찮아요. 저는